맛집러가 직접 먹어본 관설동 맛집 여덟 곳 빠르게 소개해드립니다. 취중천국입니다. 철판볶음과 조림 맛 좋습니다. 맛깔난 양념에 밥 비비면 미치고 고추 계란말이 죽여줍니다. 엘로히오입니다. 숯불에 구운 그릴 문어와 갑오징어가 예술입니다. 직접 만든 고퀄 퓨레와 소스들이 킥입니다. 원주에 흔치 않은 farm to table 맛집 미진옥입니다. 씨알이 남다른 마늘 소갈비살 육즙 가득 촉촉하니 정말 맛 좋습니다. 고기 가득한 고추장찌개가 킥이니 꼭 드시길. 자올포차입니다. 이 집 가지만두 소튀김 아주 좋습니다. 처음보단 살짝 아쉬운 느낌인데 그래도 good. 종가집 감자탕입니다. 뼈로 쌓은 탑 비주얼이 예술인 곳입니다. 살밥도 좋고 부드러우면서 간도 잘 배어있어 좋습니다. 볶음밥 very very good. 권순대입니다. 돼지꼬리찜 술안주로 아주 좋습니다. 직접 만든 순대도 피가 많아 고소하고 모듬수육 구성도 좋습니다. 서울짬뽕입니다. 지글지글 끓여나오는 쟁반짜장 아주 좋습니다. 남은 짜장에 밥 비비면 진짜 너무 사랑스러운 맛입니다. 조아분식입니다. 이 집 다이어트 채소김밥 월남쌈으로도 딱입니다. 실패 없는 진짜 맛집이 궁금하다면 믿고 먹는 송꽐라로드.